할렐루야. 그리스도를 날마다 누리는 예배 시월 십구일 말씀 보겠습니다. 제목은 네피림과 글로벌 전쟁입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육 절에서 십 절 말씀. 지금 전 세계는 예, 네피림, 이른바 네피림, 아, 사단이 주는 힘 가지고 접신해서 어마어마한 능력을 가지고 세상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영역을 장악해 나가는 이 세력들이 있습니다. 어, 이 세력들이 바로 네피림인데, 우리는 이 네피림과의 세계 복음화를 놓고, 어, 또 그것을 막고 있는 이 네피림과의 영적 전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 육 장에 나오죠. 이 네피림이, 네피림의 방법이 뭡니까? 네피림이라는 것은 어, 사단이 주는 힘으로 굉장히 엄청난 힘을 가지고 강대국을 만들어요. 그 약소국을 지배하는 겁니다. 그래서 약소국을 노예 만들어서 세상을 그렇게 지배해 나갑니다. 창세기 육 장에는 이 네피림을 어, 용사라고 표현했고, 말하자면 싸움 잘하는 자, 전쟁하는 자입니다. 뭐 역사의 위인들이 다 누굽니까? 전쟁 많이 해서 사람 많이 죽인 사람들을 위인으로 만들었죠. 그게 바로 네피림들입니다. 이들이 패권을 잡았을 때 약속한 것처럼 늘 하는 게 뭡니까? 우상을 만들어요. 대제국이, 황제가 이 우상을 만들어 놓고 그 넓은 제국을 통치하려고 합니다. 우상에 따른 이 점술, 무속, 이것으로 사람들을 예, 지배해 나가는 거죠. 이것이 지금 시대에는 이제 종교가 된 것입니다. 근데 이제는 종교라 그러면은 치우치기 때문에 문화라는 이름으로 모든 사람이 통할 수 있는 문화라는 이제 언어로 만듭니다. 사실 그 이면에 다 종교가 있어요. 지금 애굽 문화가 뭐 놀이동산에 이집트 피라미드, 스핑크스 뭐 이런 뱀 형상 이런 거 많은데 그게 다 종교였거든요. 지금은 문화라는 이름으로 사람들 속에 들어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이제 어마어마한 경제가 따라붙게 되는 거죠. 그래서 흑암 문화, 흑암 경제가 지금 전 세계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우리 아이들도 무분별하게 이 문화와 이 세력에 노출이 돼서 거기에 휩쓸려 가고 있죠. 그런데 교회는 또 뭘 해야 되냐? 오히려 교회는 방법이 없는 것처럼 봅니다.
이 어마어마한 큰 물결, 흑암 문화, 이 우상 문화 앞에 교회는 아무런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 힘으로도 능으로 되지 않고 오직 성령이 아니면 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의 방법이에요. 기도만이, 전도만이 살 길이에요. 그때 우리 보호자의 축복과 시공간을 초월한 역사가 나타납니다. 전 세계에 그런 빛을 비출 수가 있어요. 이스라엘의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나일강에 버려 죽여라. 그게 법이 되고 문화가 됐습니다. 이 거대한 물결 앞에 속수무책으로 아무도 살아남을 방법이 없어요. 근데 언약 붙잡은 이 요게벳이라는 한 여자를 통해서 이 Remnant 모세를 살리게 됩니다. 모세를 통해서 이삼칠, 치유, 서밋, 전 세계를 살리는 역사가 일어나게 돼 있습니다. 교회는 힘이 없고 방법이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세상에 비해 약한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는 힘으로도 능으로도 되지 않지만 오직 성령으로, 말씀과 기도로 우리가 이 네피림과의 글로벌 전쟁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전쟁을 하는 바울을 통해서 마게도냐와 로마까지 복음화하기를 원하셨어요. 이 사도행전 십육 장에 나온 이 마게도냐라는 도시가 어떤 도시입니까? 이 그리스 신화, 그리스, 그리스 국가, 도시 국가 중에 하나로 그리스 신화가 예, 아주 엄청난 문화로, 우상으로, 종교로 자리 잡고 있었죠. 근데 이 그리스 땅을 그대로 이 로마가 점령을 했습니다. 이 로마는 실제 패권을 가지고 어마어마한 군대를 가지고 그리스가 점령했던 땅을 다 다시 점령해서 로마 제국으로 만들었죠. 바로 이때 유대인들은 전 세계 디아스포라로 이 그리스 로마 지역에 흩어져 있었던 겁니다. 이 다양한 문화 속에 혼재되어 있는 이 현장에 바울이 어떻게 글로벌 전쟁을 했고 어떻게 복음화를 했습니까? 첫 번째, 네피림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전략은 방주 전략이에요. 창세기 육 장에 나오는 네피림을 막는 방법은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너를 위하여 방주를 지라. 방주 전략이 뭡니까? 하나님이 미리 응답 주신 거예요. 네피림을 하나님이 다 쓸어버리시고 홍수로 심판하시겠다는 것을 미리 응답하시고, 그래서 아주, 아주 오랜 긴 세월 동안 이 방주를 노아가 지었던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사역과 계획이 다가올 환난 날과 다가올 세상 끝을 바라보며 세상 세계 복음화를 바라보며 오랫동안 준비해야 되는 거예요. 쉽게 열매를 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노아가 방주를 하루 이틀 수십 년 지었던 것처럼 우리는 긴 세월 동안 이렇게 미리 응답받아야 됩니다. 이것이 오직이 돼야 돼요. 오직 복음, 오직 기도. 노아와 또 그 세 아들의 인생까지 다 헌신하여서 갈아서 집어넣었던 것이 바로 방주였던 겁니다. 오직이 됐어요. 그제서야 그것이 재앙을 막는 겁니다. 우리가 교회를 세우고 다락방과 지교회를 세우고 이 모든 것이 현장의 재앙을 막는 일입니다. 두 번째는 버리는 전략이에요. 오늘 말씀 사도행전 십육 장 육 절에서 십 절. 바울이 이제 바나바와 선교팀을 분리해서 어떤 현장으로 어, 전도하러 갈 것인가. 원래는 아시아를 놓고 품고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아시아의 문이 닫혀버린 거예요. 하나님께 더 집중했습니다. 그때 응답이 왔어요. 마게도냐로 오라는 환상을 하나님이 보여주셨습니다. 때로는 나의 계획이 예, 무너지는 것처럼 보이고 또 문이 닫힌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은 하나님이 진짜 주고자 하시는 응답, 전환점으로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게 내 마음, 내 생각, 내 중심을 버리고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신 것을 찾아야 되는 겁니다. 그 전환점을 우리가 찾아야 됩니다. 세 번째는 전 세계를 살리기 위한 치유 전략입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십육 절에서 사십 절. 바울이 이렇게 전환점을 맞은 뒤에 진짜 하나님이 주고자 하시는 응답이 바울에게 계속 찾아오게 되죠. 사도행전 십육 장 빌립보에, 마게도냐의 첫성 빌립보에 들어갔더니 그때 하나님이 루디아의 마음을 여사, 루디아의 마음뿐만 아니라 루디아가 고백하기를 내 집에 유해서 기도하시고 전도해라. 이런 역사가 일어나요. 바울이 루디아의 집에서 전도운동하는 과정에 거기 점치는 소녀가 한 명 있었는데 그 소녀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유받게 됩니다. 그런데 이 점치는 소녀 뒤에서 점을 치는 복채를 갈취하던 악한 사람들의 집단이 있었는데 그들이 바울을 고소하게 되죠. 바울은 빌립보 감옥에 같이 근데 그것이 오히려 빌립보 감옥의 간수를 구원하고 그 가족을 구원하는 놀라운 역사로 이어지게 되죠. 빌립보 감옥에서도 하나님께 찬양하고 예배했더니 그 옥문이 열려져 버렸습니다. 갇혀 있는 모든 사람들이 탈출하는 그때 간수는 자기 일이 잘못된 것을 보고 자결하려 했어요. 그때 바울이 중요한 복음을 선포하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 말을 듣고 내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간수가 복음을 듣고 또 이 바울과 실라를 자기 집으로 데려가서 또 가족들이 복음을 듣고 구원을 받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찾고 집중하고 기도했더니 이렇게 엄청난 응답이 계속 연결돼서 오는 거죠. 우리는 키가 되는, 키가 되는 사역이 있으면 문이 계속 열리게 되는 겁니다. 키가 되는 핵심 사역이 뭔지 그것을 찾아야 되는 거죠. 루, 루디아의 집이 교회가 됐습니다. 현장에 이렇게 지교회, 현장 교회가 하나 세워지니까 지역을 정복하는 역사가 일어나요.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산업장이 다락방이 되고 미션홈이 되고 지교회가 된다면 우리는 이 지역을 정복할 수 있어요. 과연 우리 성도들은 내 집을 과연 다락방으로 열 준비가 됐는가? 우리 산업인 중직자들은 나의 사업장을 전도 현장으로 열 준비가 됐는가? 그것이 그 교회의 영적인 수준이고 그 교회가 지역을 정복할 그릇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렇게 하려고 보니까 재앙이 닥치고요. 모이면 핍박을 해요. 그래서 필요한 게 비대면 전략입니다. 우리가 모이지 않아도 보좌의 축복으로 시공간을 초월하는 역사로 우리가 있는 모든 곳에 빛을 비출 수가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게 비대면으로 사역이 됐다는 증거가 나타나는 게 그게 바로 서신입니다. 우리 또 강단 말씀을 받고 그걸 계속 녹취해서 우리 렘넌트들이 올리고 또 그 말씀을 여러분들이 따라가고 있는데 이 서신들, 예, 바울도요 이 빌립보에서 했던 사역뿐만 아니라 빌립보를 떠나도 빌립보서를 보내서 빌립보 교회를 격려하고 모든 전도자들, 중직자들, 사역자들을 격려했던 겁니다. 그래서 이런 키가 되는 사역들을 통해서 우리는 정말로 네피림과의 영적 싸움을 하고 세계복음화 할 수 있는 그런 응답을 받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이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완전한 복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힘이 아니라 오직 성령으로 말씀과 기도로 영적 싸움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네피림들은 세상을 종교와 정치, 경제, 문화로 장악해가는 이때 우리 교회는 힘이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네, 그러나 우리는 속지 않고 오직 말씀으로 성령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현장에 교회를 세우고 비대면 전략으로 말씀으로 모든 우리 성도들과 렘넌트들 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 듣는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과 전도자들이 살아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승리하시기 바랍니다.